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하며 함께 나아가는 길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불교 수행의 핵심이자 기초가 되는 세 가지 단계, 문, 사, 수를 통해 진리의 길을 걸어갑니다. 부처님께서 깨우쳐 주신 진리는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내면화한 뒤 실천을 통해 완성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단계는 수행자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자신의 삶에 어떻게 구현하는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길잡이가 됩니다. 우리는 먼저 듣는 법문을 통해 진리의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반복해서 듣고 같은 법문이라 하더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깨달음의 지혜는 점차 자라납니다. 그 후에 생각사를 통해 배운 것을 내면화하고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천수는 우리가 쌓아온 배움과 성찰을 실제 행동으로 옮겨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과정입니다. 이 영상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여러분의 수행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부디 문, 사, 수의 길을 걸으며 진정한 불교적 삶을 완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불교의 수행에는 분, 사, 수 등의 단계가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에 부처님께서 아직 살아계셨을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법문을 수없이 들었고 경전도 많이 읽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미소를 지으신 뒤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듣고 읽고 배운 것은 훌륭한 첫걸음이다. 그러나 진리는 단순히 듣고 아는 것에 머물지 않는다. 생각해 보아라. 듣고 배운 것을 진정으로 깊이 되새기고 너의 삶 속에서 실천해 보았느냐? 수행자는 고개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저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을 뿐 그것을 깊이 생각해 본 적도 제 삶에서 실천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자애롭게 바라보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듣고 배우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인 문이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들은 법문을 깊이 생각하고 스스로 되새겨라. 그때야 비로소 지혜가 자리 잡기 시작한다. 그러나 진정한 깨달음은 마지막으로 실천을 통해 완성된다. 작은 자비라도 내 일상에서 실천할 때 부처님의 가르침이 너의 것이 될 것이다. 그날 이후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문, 사, 수의 단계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법문을 단순히 듣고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매번 새롭게 듣고 깊이 생각하고 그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몇 년 후 수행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법문을 들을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그것을 제 삶에 적용하며 살고 있습니다. 작은 자비라도 실천할 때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부처님의 진리가 제 안에 깊이 뿌리내림을 느낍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진리는 네가 문, 사, 수의 과정을 거쳐 실천하는 가운데에서 완성된다. 이제 네 마음이 그 길을 걷고 있구나. 옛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법문을 설하실 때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미 이 법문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오늘도 같은 말씀을 듣는 것이 정말 필요한지 의문이 듭니다. 똑같은 법문을 다시 듣는 것이 제게 더 이상 새로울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를 향해 따뜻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물어보겠다. 매일 먹는 밥은 언제나 같은 곡식에서 나온 것인가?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네, 부처님. 매일 같은 쌀로 밥을 지어 먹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매일 먹는 밥은 항상 같은 맛이 느껴지느냐? 아니면 배고픔에 따라, 몸 상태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가? 제자는 곰곰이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배고플 때는 더 맛있게 느껴지고 가끔은 같은 밥이라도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바로 그와 같다. 경전과 법문도 마찬가지다. 비록 같은 법문일지라도 듣는 사람의 마음 상태와 이해의 깊이에 따라 새로운 깨달음이 찾아온다. 오늘 너의 마음이 어제와 같지 않기 때문에 오늘 듣는 법문도 어제와는 다른 지혜를 줄 것이다. 그러니 같은 법문이라고 하여 간과하지 말고 매 순간 마음을 열고 들어야 한다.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또 한 가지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시냇물이 매일 같은 곳으로 흐르지만 그 물은 항상 새롭다. 흐르는 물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신선하게 흘러간다. 법문도 이와 같아서 듣는 자가 자신의 마음을 열고 듣는다면 그 순간마다 새로운 가르침으로 다가온다. 그것이 바로 문의 힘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비록 같은 법문이라도 제 마음가짐에 따라 매번 다른 지혜를 얻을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경전과 법문을 언제나 새롭게 받아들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진리를 향한 길은 반복을 통해 더 깊어지고 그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이 꽃을 피운다. 이 반복의 힘을 믿고 언제나 경청하라. 진리는 반복 속에서 깊어지고 같은 법문이라도 새로운 깨달음을 준다. 같은 경전이라 해도 듣는 마음에 따라 지혜는 매번 다르게 깃든다. 들음이 없으면 지혜도 없다. 반복해서 듣는 것이 깨달음의 첫걸음이다. 경전은 항상 같지만 듣는 자의 마음에 따라 그 의미는 새롭게 다가온다. 부처님의 말씀은 시냇물과 같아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진리를 깨닫게 한다. 듣고 또 들으라. 같은 말이라도 그 속에서 다른 지혜가 피어난다. 반복은 지혜의 씨앗을 뿌리고 깊은 깨달음으로 성장하게 한다. 같은 법문이라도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와 다르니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리라. 경전 공부는 한 번이 아닌 백 번을 읽고 마음속에 새겨야 진리가 빛을 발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는 것은 매일 같은 밥을 먹는 것과 같으나 배고픔에 따라 그 맛은 달라진다. 마음의 문을 열고 들으면 같은 법문 속에서도 새로운 지혜를 얻는다.
듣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많이 듣고 깊이 듣고 진심으로 들어라. 부처님의 가르침은 무수히 들을수록 그 안에 숨어있는 진리가 드러난다. 반복된 들음이 없는 자는 진리의 문을 열 수 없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반복하여 듣는 것은 매번 다른 꽃이 피어나는 밭을 가꾸는 것과 같다. 옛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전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 가르치고 계셨을 때 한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경전을 수없이 읽었지만 제 마음에는 깊이 새겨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경전의 진리를 진정으로 내면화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농부라면 밭을 한 번만 갈고 그 자리에 곡식을 심겠느냐? 제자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밭을 여러 번 갈아야 씨앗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경전 공부도 마찬가지다. 경전을 한 번 읽는 것으로 끝나서는 그 가르침이 마음에 깊이 새겨지지 않는다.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며 되새길 때 비로소 마음속 밭에 진리의 씨앗이 뿌려진다. 그리고 그 씨앗은 꾸준한 생각을 통해 자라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만약 어떤 이가 무거운 돌을 지고 산을 오르려고 한다면 한 번에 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가? 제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무거운 돌을 지고 한 번에 산을 오를 수는 없습니다. 천천히 쉬어가며 올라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경전의 가르침도 처음에는 무거운 돌과 같다. 처음에는 그 무게를 감당하기 어렵지만 천천히 꾸준히 생각하며 마음속에 새기다 보면 점차 그 무게를 느끼지 않게 된다. 그렇게 경전의 가르침이 마음에 깊이 뿌리내릴 때 진리는 너의 삶 속에서 자연스레 드러나게 된다. 이 말을 들은 제자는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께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경전을 단순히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깊이 생각하고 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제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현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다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경전을 읽는 것은 시작일 뿐이다. 그 가르침을 깊이 생각하고 내 마음 속에 새기며 내 삶 속에서 실천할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니 매 순간 경전의 진리를 생각하고 그 진리가 너의 모든 생각과 행동 속에 깃들도록 하라. 그 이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경전을 여러 번 읽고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며 일상 속에서 불교적 사고방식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그는 마음이 평온해지고 모든 일상 속에서 자비와 지혜를 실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전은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새겨져야 진정한 지혜가 된다. 진리를 이해하려면 경전을 반복해서 읽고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해야 한다. 경전의 가르침은 여러 번 새길 때 비로소 마음속에서 꽃을 피운다. 경전은 읽는 것이 첫걸음이지만 깊이 생각함으로써 그 진리를 내면화한다. 무거운 돌을 지고 산을 오르듯 경전의 진리도 천천히 반복해서 마음에 새겨라. 경전을 반복해서 읽는 것은 씨앗을 심는 것과 같다. 생각은 그 씨앗을 키우는 물과 같다. 깊이 생각하는 자만이 경전의 진리를 삶 속에서 실현할 수 있다. 생각 없이 읽는 경전은 바람에 날리는 낙엽과 같고 깊이 새긴 경전은 뿌리내린 나무와 같다. 진리는 한 번의 이해로 완성되지 않는다. 마음속에서 여러 번 되새겨질 때 완전해진다. 경전의 가르침을 생각하며 마음에 새길 때 그 진리가 내 삶 속에서 빛날 것이다. 경전은 한 번 읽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생각하고 실천할 때 비로소 그 진리가 드러난다. 경전의 가르침은 깊이 생각할수록 마음속에서 단단한 뿌리를 내린다. 깊이 새긴 가르침만이 일상 속에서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낸다. 경전의 진리는 그저 듣고 흘러가는 것이 아니다. 깊이 생각하고 마음에 새겨라. 생각이 없는 경전 공부는 물 없는 씨앗과 같고 깊은 생각은 그 씨앗에 자양분을 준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질문을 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경전을 열심히 읽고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무엇을 더 해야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지식과 생각만으로는 진리에 이를 수 없다. 이제 너는 배운 가르침을 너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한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은 지혜는 여전히 먼 길을 남겨둔 것이다. 그 후 부처님께서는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두 명의 농부가 있었습니다. 두 농부는 모두 농사짓는 법을 배우기 위해 훌륭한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스승은 씨앗을 심는 법, 물을 주는 법, 그리고 수확하는 법까지 자세히 가르쳤습니다. 첫 번째 농부는 스승의 가르침을 열심히 듣고 매일 농사에 대한 책을 반복해서 읽으며 그 지식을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제로 밭에 나가 씨앗을 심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미 농사의 모든 이치를 알고 있으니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농부는 스승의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을 곧바로 밭에 나가 실천했습니다. 그는 땅을 갈고 씨앗을 심으며 스승이 가르친 대로 물을 주고 정성껏 돌봤습니다. 배운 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이 지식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첫 번째 농부의 밭에는 아무것도 자라지 않았습니다. 반면 두 번째 농부의 밭에는 풍성한 곡식이 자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마치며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는 배우고 생각하고 실천해야 완성된다. 실천하지 않은 지혜는 씨앗을 심지 않은 농부의 밭과 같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저는 어떻게 실천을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불교에서 실천이란 자비와 지혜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너의 마음속에 새긴 가르침을 따라 매 순간 자비를 실천하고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라. 작은 자비의 실천이 모여 큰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출가에 대해서도 설명하셨습니다. 출가란 단순히 집을 떠나는 것이 아니다.
몸과 마음 모두에서 세속의 집착을 버리는 것이다. 몸의 출가는 세속적 욕망과 물질적 소유를 떠나는 것이고, 마음의 출가는 모든 탐욕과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참된 불교적 삶을 완성할 수 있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그날부터 작은 자비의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며 마음속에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그는 깨달았습니다. 실천하지 않으면 진리는 결코 완성되지 않는다. 몸과 마음을 통해 가르침을 실천할 때 진리는 내 삶 속에서 꽃을 피운다. 그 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몸과 마음의 출가를 통해 점차 세속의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불교적 삶을 완성해 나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수, 즉 실천의 중요성과 불교적 출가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단순히 배우고 생각하는 것에서 끝내지 않고 현실 속에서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또한 출가는 단순히 물리적 떠남이 아니라 마음속의 모든 집착을 버리는 과정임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실천을 통해 꽃을 피운다. 지식은 씨앗과 같고 실천은 그 씨앗을 자라게 하는 비와 같다. 행동으로 옮기지 않은 가르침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자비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되며 그 작은 실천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가르침을 듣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진리는 몸과 마음으로 실천해야 완성된다. 아는 것이 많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지식은 무의미하다. 작은 자비의 실천이 쌓여 큰 깨달음에 이르게 된다. 출가는 몸만의 떠남이 아니라 마음속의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실천하지 않는 가르침은 머릿속에 머물 뿐 마음에 새겨지지 않는다. 진정한 출가는 세속의 모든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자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될 때 그 힘이 드러난다. 매 순간 자비를 실천할 때 불교의 진리가 삶 속에서 빛을 발한다. 몸과 마음 모두에서 세속을 떠나야 비로소 진정한 출가가 완성된다.
작은 행동이 큰 깨달음을 향한 첫걸음이다. 배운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리의 완성이다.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제자가 찾아와 질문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경전 공부를 열심히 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깨달음에 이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묵묵히 듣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지식을 얻고 생각하는 것은 첫걸음이다. 하지만 진정한 깨달음은 그것을 실천할 때 이루어진다. 마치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물과 햇빛이 필요하듯이 배운 가르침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열매를 얻을 수 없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경전을 많이 공부하고 다양한 법문을 들으며 큰 지혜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종종 의심을 품곤 했습니다. 나는 많은 지혜를 알고 있다. 하지만 왜 내 마음은 여전히 흔들리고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것일까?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깊은 산속에서 명상하던 중 한 연못을 발견했습니다. 연못의 물은 맑았지만 연못의 바닥은 진흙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는 이 연못을 보며 자신의 마음을 떠올렸습니다. 나의 마음은 맑은 물과 같지만 그 밑바닥에는 여전히 진흙 같은 번뇌가 남아있다. 이를 없애지 않는 한 깨달음에 이를 수 없을 것이다. 그는 그날 이후로 실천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지식과 생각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불완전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는 매일 배운 가르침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며 매 순간 자신의 마음을 돌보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맑아졌습니다. 이제 그의 마음속 번뇌는 연못의 진흙처럼 가라앉아 있었고 그는 더 이상 그 진흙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마치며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를 쌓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지혜는 완성되지 않는다. 실천을 통해 마음의 번뇌를 없애고 자비와 지혜를 삶 속에서 펼칠 때 비로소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면 부처님, 어떻게 실천을 시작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너의 주변에서 자비를 실천하고 배운 가르침을 따라 타인을 돕는 일을 꾸준히 하라. 그리고 마음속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출가를 이루어라. 출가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서도 이루어져야 한다. 그것이 불교적 삶의 완성이다. 듣는 문을 열고 부처님의 가르침 귀에 담아 지혜의 씨앗이 마음에 심겨 부드러운 바람처럼 스며들어 생각의 깊이를 더해 경전의 말씀 반복하여 마음의 거울에 비추어 보니 모든 번뇌가 사라지는 듯 실천에 뿌리 내려 자비의 손길로 세상을 어루만지네. 몸과 마음의 출가로 일상 속에서 불법이 번져가 작은 자비가 큰 깨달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니 진리의 빛이 길을 비추고 마음의 고요함이 우러나네. 내 안에 번뇌를 놓아주고 진리의 바다에 뛰어들면 세속의 집착이 여의주처럼 사라지는 길이 펼쳐지리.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듣고 생각하고 실천하며 진정한 자유를 향해 나아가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